초, 초넓이 구하는 게 어렵다고?
왜 그렇지 근데.
각의 삼 등분선이니까요. 좀 이상하게 했나? 그럼 삼십 도씩입니다. 그리고 이게 삼십 도고요. 이거 육십 도야. 구십 도고. 이게 실제 길이 일, 실제 길이 이, 뭐 이렇게 떴답니다. 그리고 요거 요렇게 올려가지고 어, 그림 뭘 족같이 그렸네요. <laughs> 인생이 그래요. 뭐, 씨, 족같은 거죠, 인생이.
왜?
예?
예?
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아지게. 그럼 이거 사십오 도라는 뜻이야.
음.
이거 사십오 도, 이건 삼십 도. 맞죠? 뭐 이렇게 됐고, 요거 넓이하고 요거 넓이 구하래. 첫 번째.
음.
그러면 뭐 근데 실제 변의 길이 비율이 다 뜨잖아. 이게 이 대 루트 삼 대 일이니까 맞잖아. 이 대 루트 삼 대 일. 그러니까 여기는 루트 삼분의 일인 거고 여기는 루트 삼분의 이인 거지 뭐.
의심비는 풀었지.
그건 뭐 네가 오징어 다리 쳐 씹어 먹으면서 푸니까 그래. 그래서 뭐 초항 구하는 건 안 해도 되겠죠. 맞죠? 뭐 못 구하면 그게 이상한 거지 뭐. 근데 이제 이게 문제입니다. 이게. 이것도 뭐 이 케이, K 이렇게 비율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 K 구하면 끝이잖아. 왜냐면 닮은 비율은 일 대 K 아닙니까? 넓이 비율은 일 제곱 대 K제곱 갈 거야. 그치? 아이 씨발 근데 이거 K를 어떻게 구하죠? 뭘 어떻게 구해? 요, 요거를, 요거를 잘 보셔야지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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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점. 내, 내 딱 만나고 있는 점이잖아, 지금. 그치?
음.
그럼 뭐 피타고라스 정리 써야죠. 요 길이 나옵니다.
예수.
맞죠? 왜냐면 이 대 루트 삼 대 일이니까 이것도 루트 삼이야.
예수.
맞죠? 그러면 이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인 거죠.
음.
맞죠? 이 길이는요? 이 길이는 일 마이너스 케이지 뭐. 그치?
예수.
음. 내가 뭐 이상하게 했나?
아닌 것 같은데요.
그럼 이거 일 마이너스 K고. 맞지?
음,
이것도 사십오 도잖아, 이거.
음,
맞지? 그럼 이것도 일 마이너스 K 맞습니까? 그럼 일 마이너스 K하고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더하면 이 케이가 나와야 되는 거죠.
음,
뭐 끝, 끝난 건데요?
음, 쉽네.
그럼 K 값 나오잖아요. 맞지? 그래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에다가 일 마이너스 K를 더하면 이 케이가 나와야 되는 거야. 맞냐? 그래서 K 값이 얼마 나오더라? 뭐, 씨, 하도 전에 계산해 놓은 거라서. 삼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인가? 어. 그럼 나머지는 안 해도 되죠? 뭐 일 대 K가 닮은 비고 넓이 비율은 일 대 K 제곱 맞죠? 이마 이거를 분모 쪽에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됩니다. 그래서 일마 공분의 초항 하시면 되죠. 공비가 일분의 K 제곱이잖아. 아, 완전 정지 하시고요. 이